세상에는 다양한 직업과 다양한 고용 형태가 있습니다.
도미노 피자에서 일을 해봤어요.
그 편의점 아르바이트랑 그 음식점에서 불판 가는 아르바이트를 했었는데요.
사무 보조 아르바이트.
정규직과 비정규직 중에서도 비정규직은 단시간, 기간제, 파견직 근로자 등으로 계약을 맺게 됩니다. 2천만 명가량의 우리나라 임금 근로자 중에 비정규직 비율은 34%입니다. OECD 국가 중에선 네 번째로 비정규직이 많습니다.
비정규직 근로자가 갈수록 늘어나고 있습니다. 치솟는 청년 실업률에 비정규직 취업이 많아지면서
공공부문에서 내년까지 15,000여 명의 비정규직을 정규직으로.
비정규직의 평균 월급은 정규직의 절반 수준인데
비정규직 근로자는 계속 늘어나 630만 명에 육박하고.
3명 중 1명은 비정규직일 정도입니다.
고용 형태에 따라 나의 권리에 차이가 있거나 불이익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일을 시작할 때부터 나의 지위를 정확히 알아둘 필요가 있습니다. 안타깝게도 현행법상 근로자로서의 권리를 누리지 못하는 특수고용직 근로 형태도 있습니다. 배달대행업체의 배달기사가 여기에 속합니다. 오늘은 일터에 첫 출근하는 날, 혹시 근로계약서는 쓰셨나요?
네.
네, 쓰긴 썼었어요. 우선 제가 받을 대우라든지.
일하기 전에 작성하는, 누구한테 막 들었다고 교육 받은 거 이런 거 없는 것 같아요.
불판 가는 아르바이트였는데 그때 안 썼어요. 안 쓰는 편이 양자의 이득이라고 해서.
문제 발생했을 때 제출할 수도 있고 좀 믿음이 갔던 것 같아요.
노동력을 제공하고 돈을 받는 근로를 한다면 반드시 계약을 맺어야 합니다. 단시간 근로자나 아르바이트도 엄연한 근로자고요. 작성한 후엔 꼭 사용자와 근로자 각각 한 부를 보관하세요. 근로계약서를 작성하지 않으면 500만 원 이하의 벌금을 내야 하고 불리한 계약을 했더라도 법을 위반했다면 무효니까 안심하세요. 근로계약서로 나의 노동 조건을 정확하게 정해둘 수 있습니다. 근로자와 사업주가 오해를 줄일 수 있는 방법 근로계약서 꼭 기억하세요.